아보도르 교수의 체온 면역력에 대해서 아보도르, 김기현 옮김, 기준성 감수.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가 됐고 일본 아마존 베스트셀러다 알고 있습니다. 저체온이 암에 잘 걸린다 라고 있는데요. 저체온, 인생은 면역세포에 의해서 지배된다. 병마와 싸우는 면역의 메커니즘에 대한 기술. 저체온이 만병을 일으킨다. 열을 내기 위해서 병을 고친다. 열. 그래서 자기 스스로 단련하는 체온 면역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잠자리에 몇 감기식 목욕을 하는 사람은 면역력이 낮다. 잠자리 목 감기식 목욕. 잠자리 온천 가거나 대중탕에 갔을 때 욕조에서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은 가지각색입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보기에도 기분 좋은 듯이 물속에 느긋하게 잠겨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성급한 사람도 있습니다. 재빨리 몸을 씻고 욕조에는 겨우 수초 동안만 들어가 있다가 눈 깜짝 사이에 튀어나가 탈의실로 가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볼 때는 모처럼 편하게 쉴 수 있는 곳인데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바쁘게 뛰어다니는 사람이 언제 저체온이 될 수가 있나요? 저체온에 대해서 편안함을 누릴 수도 있겠고 다양하게 있는데 어떻든 욕조 안에서 느긋하게 있을 수 없는 사람은 생활 점검이 필요하다. 무너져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다. 당장에는 병이라 할 수 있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머지않아 잠자리 몇 감기 한다고 느낀 사람은 잠깐 동안 생활을 반성해 보십시오. 휴식도 얼마 취하지 않고 매일 기운차게 일을 하고 밤에는 회식 등에서 호쾌하게 먹고 마시고 집에 와서는 그야말로 잠자리 몇 감듯이 목욕을 하며 이부자리에 들어가고 다음날 아침에는 수면 부족인 채, 수면 부족은 아니지, 이래 되면 푹 잘 수가 있지 않을까요? 부지런하니까 오히려 낮에 그냥 푹 쉬어버리면 밤에 잠이 안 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떻든 또 반대 역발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부부가 나란히 병을 얻다. 부부가 함께 쓰러지다 라고 말하면 흔히들 나이든 부인, 나이든 남편, 이렇게 30kg의 물동이를 나르는 자세가 건강의 근원이다. 인도의 수도가 없는 마을에서 아직 15세밖에 안 되는 소녀가 세미나 강에서 20kg 물동이를 매일 반복 물을 나르는 기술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물만 20kg이니까 물동이의 무게를 합하면 30kg. 물동이는 그렇게 무겁지 않죠. 새가 하늘을 날 때의 체온은 41도씨다. 하늘을 나는 새를 부러워했던 인류는 마침내 비행기를 만들어 날 수 있게 되었죠. 점보 제트기 같은 거대한 물체가 어떻게 하늘을 날게 되었는가는 여기서 너무 깊이 생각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박쥐는 41도 밖에 체온이 없습니다. 하늘을 날개는 빠듯한 체온이죠. 재미있는 일은 나무에 매달려 있을 때의 박쥐는 30도씨의 체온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으로는 날 수 없기 때문에 달려서 부들부들 몸을 진동시켜서 체온을 41도까지 올린다. 체온을 올린다. 여성은 난, 남성은 습이 장수의 비결이다. 오래 살려면 부부가 떨어져 살아야 한다고? 서로서로 열을 낼 수 있는 삶이 좋다는 거죠. 맥박에 따라서 기분이 변한다. 맥박에 따라서 80도 이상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 때, 75도 이상 무성인 잘 것 같은, 또 이렇게 65도 병마와 싸우는 면역 메커니즘, 병으로부터 몸을 지키는 시스템이다. 우리의 생활환경이 10년 전에 비해서 현격하게 위생적으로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자율신경의 밸런스가 중요하다. 면역, 자율신경, 자, 자율신경과 면역의 관계는 그래서 림프계의 분배를 돕는 것이 부교감신경, 과립구의 분포를 돕는 것이 교감신경, 면역세포의 전술은 면역을 관장하는 백혈구는 우리 몸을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이길 수 있고 잡고 체포하는 것은 바로 면역구에서 한다 그러는 거죠. 림프구는 편안하게 백혈구가 T세포가 또 활성화되어지고 B세포가 또 지령을 받아서 또 NK세포, 내추럴 자연 킬러 세포가 또 공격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 세포가 과립구가 이렇게 많아지면 힘이 들 수 있다는 거죠. 세균의 침입을 막는 과립구. 근데 백혈구에는 macrophage, 림프구, 과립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최대 세력을 뽐내는 것이 과립구입니다. 과립구는 백혈구 전체의 60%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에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가장 많이 침입오는 것이 세균인데 그 세균과의 전투를 전문으로 하는 것이 과립구이다. 과립구는 세균의 침범해 오면은 화농성 염증을 일으켜서 고름이 생기거나 여드름 또 누런 콧물이 나오는 것도 그런 현상이다 라는 거죠. 과립구가 세균과 싸우는 구조를 볼 때 과립구, macrophage, 연대하여 격퇴하는 림프구, macrophage나 과립구는 세균 등의 이물질을 통째로 삼켜 버리는 방법으로 퇴치를 한다. 그러나 언제나 macrophage가 먹기 쉬운 상대만 있는 것은 아니다. 꽃가루 진드기 바이러스 마이크로즈 잡아먹기가 너무 또 어려울 수 있다. 림프구가 세균과 싸우는 구조를 보면은 자, 홍역에 두 번 걸리지 않는 이유는 어린 시절에 걸리는 홍역이나 유행성 이하선염은 두 번 다시 걸리지 않는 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 두 번은 걸리지 않을까요? 홍역이나 유행성 이하선 그것은 이때 macrophage가 T세포가 바이러스를 알린다는 거죠. macrophage라는 것이 홍역, 면역, 용어가 좀 다를 수 있는가 봐요. 우리의 개성을 만드는 MHC, 자기 자신을 두고 나는 개성이 없다라고 굳게 밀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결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인간은 수십만 종이나 있는 사람, 유전적으로 또 많은 종류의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것의 태반은 만인에게 공통이 되고 있다. 일반적으로 MHC는 신장이나 간장에는 비교적 적게 있어서 신장, 간장, 그래서 약이 끊기면은 새로운 장기 세포의 MHC를 이물질로 인식하고 공격하게 되어진다. 장기에 흐르는 혈액이 자기의 것에 들어가고 몸에 조화가 된다 는 건데요. 이거 MH 신장 간장에서 그러니까 인식이 안 되면은 적으로 간주하는 거죠. 나이가 들어도 면역력은 쇠퇴하지 않는다. 면역의 연구가 진행됨에 따라서 구 시스템은 피부나 장관에 있으면 세포 이변, 이물질이 가장 침투하기 쉬운 부분은 지키고, 그리고 새 시스템의 면역력은 흉선의 쇠퇴에 의해서 저하되지만 구 시스템은 쇠퇴함이 없이 새 시스템을 보충하는 작용을 한다. 구 시스템은 피부나 장관에 있으며 세포의 이변을 감시하고 피부는 외기와 접촉하고 또 장관은 식품이라는 이물질이 통과하는 장소이고 이물질이 가장 침투하기 쉬운 부분을 지키고 있는 것이다. 친구 두 개의 시스템이 면역을 유지한다. 그 면역 시스템은 흉선 외부나 T세포, 신면역 시스템. 변신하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매년 겨울이 되면 유행하는 것이 인플루엔자입니다. 그 원인이 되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실로 훌륭한 전략으로 살아남는 영리한 바이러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플루엔자는 발열, 관절통, 기침, 콧물 등의 증상으로 고통을 주지만은 다른 치사율이 높은 감염증에 비하면 극단적으로 염려할 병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략인 것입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면역 바이러스 2차전, 1차전, 2차전, 3차전으로 해서 전력이 뛰어난 에이즈, HIV에 감염이 되어서 에이즈에 걸리게 되면 몸의 면역계가 저하된다. 그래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HIV의 전략은 어떻게 해요? HIV가 킬러 세포가 있는데 HIV에 당한 helper T세포가 세포 분열의 과정에서 증식하는 모습들. 현대사회의 과보호병은 뭘까? 아토피, 피부성이나 기관지 같은 알레르기, 어린이들에게 많지만 요즘은 또 잘 완치가 되지 않거나 또 어린이 되어서 또 발병하기도 하는 이런 것은 림프구는 부교감신경이 우위가 되면은 증가하는데 림프구가 교대로 증가하면 사소한 자극이나 이물질 때에서도 과민하게 반응해서 알레르기가 일어난다. 저체온이 만병을 만든다. 평열이 높을수록 원기가 있다. 몸속은 37.2도로 유지가 된다. 하루 동안의 리듬과 나이에 따른 체온의 변화를 보면은 이렇게 생지 같은 경우는 주간에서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야간에 또 올라가네요. 근데 동물의 심부 체온을 볼 때는 사람은 이렇게 심부 체온이 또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고, 생지, 백조, 참새, 높은 건데요. 인간이 생존할 수 있는 최고의 체온은 45도씨이다. 체온이 낮으면 활동성이 상실되므로 반대로 체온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것일까요? 물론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독감으로 40도씨나 되는 고열이 나서 녹초가 돼서 몸을 움직일 수 없었던 경험을 가진 사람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체온이 높다는 것은 열에너지는 그만큼 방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몸은 에너지의 소모에 견딜 수 없게 됩니다. 인간의 몸은 거의가 단백질로 되어 있습니다. 기름 프라이. 그리고 인간은 어느 정도의 고온까지 견딜 수 있을까요? 기네스북에는 일사병으로 30일간 46.5도씨의 고열을 낸 사람이 무사히 생활했다는 기록이 실려 있습니다. 이런 사례는 특별한 경우이고 드문 경우이지만 건강한 상태에서 체온이 상승한 경우에 45도씨가 되어도 견딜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마라톤이 진행되는 동안입니다. 45도의 체온이 되면은 뇌의 온도도 42도까지 상승합니다. 그래도 뇌세포가 파괴되지 않는 것은 격심한 운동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중에서 혈액순환이 매우 원활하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고열이 나면 경련을 일으키는 일이 있습니다. 고열이 날 때는 몸이 긴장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혈류가 나쁜 상태로 됩니다. 그 때문에 뇌의 실행이 나빠지고 뇌가 산소 부족 상태로 들어갑니다. 경련은 산소 부족의 원인이 되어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마라톤을 하고 있을 때는 운동을 위한 산소를 전신의 근육으로 대량을 보내려고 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매우 활발하게 행해집니다. 그 때문에 뇌가 산소 부족 상태에 이르지 않고 뇌세포는 고열에도 견디는 것입니다. 몸이 냉한 것이 병이 아닐까? 도쿄 가스도시 생활연구소의 조사에 의하면 여름에도 냉증을 느낍니까? 라는 질문에 여성의 약 48%가 느낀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중에는 20대는 약 54%, 30대는 61%의 사람이 냉증을 느끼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직장인의 경우에 <clears throat> 대부분 사무실의 에어컨이 정장을 한 남성에 맞추어 있어서 얇은 옷을 입은 여성이 극도로 냉혹한 환경에 놓이기 때문입니다. 냉증의 정체, 잘못된 생활 습관이 몸을 차게 만든다. 세포의 휴식은 자율신경에 의존한다. 우리 몸의 심부 온도를 37.2도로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체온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신경에 의한 체온 조절 반응은 그래서 피부 표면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땀을 흘려서 열을 발산하고, 추우면은 피부 표면의 혈관을 수축시켜서 또 보호하고, 자율신경의 심장의 움직임, 혈관의 확장, 이완 등을 조정하여 혈압과 혈류를 지배합니다. 체온 내려가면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체온과 림프구의 관계에서 이 도표가 이렇게 나왔네요. 알레르기의 그늘에 림프가 있다. 앞 그래프에서 보는 것 같이 림프구가 과다한 경우에 림프구가 과다한 경우에 걸리기 쉬운 병의 유형이 각각 다릅니다. 37도씨의 경계로 교감신경 우위 쪽으로 체온이 저하됨에 따라 또 해야겠다. 이게 36보다 낮으면 해야겠는데 라는 교감신경 우위로 상태가 됩니다. 교감신경 우위에서 과립구가 과다한 상태일 때는 위궤양처럼 조직이 파괴되는 병이 많아집니다. 과립구가 죽어서 세포질이 파괴되면 세포종의 활성산소가 방출되고 활성산소는 주위의 것들을 강력하게 산화시킨 작용을 한다. 스트레스가 체온을 빼앗아간다. 쥐의 직장에 온도계를 삽입하여 변화를 관찰하는 실험 중에서 흥미로운 것은 한 우리 속의 쥐를 5, 6마리를 넣었는데 한 마리가 저체온이면 같은 우리 속의 다른 쥐들도 전부 저체온이 되었습니다. 쥐의 평상시 체온은 37에서 38도인데 이들 쥐는 모두 35도로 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에 의한 체온의 변화가 이렇게 뚝 떨어지네요. 고민을 안고 있으면 병에 걸리기 쉽다. 고민, 고민, 고민. 과보호가 체온을 낮춘다. 앞에서 말했듯이 부교감 우위의 상태에서 저체온됩니다. 림프구가 과다한 몸의 상태도 병을 초래합니다. 림프구의 비율이 50% 이상이 되면 저체온이 되어버리는데 이 상태에 빠져드는 요인은 간단히 말해서 스트레스가 너무 없는 생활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이 나면 면역력이 높아진다. 기초 체온이 높은 사람은 면역력이 높다. 저체온이 병을 만드는 것은 저체온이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체내에서 만들어진 유해물질 등을 처리하여 체내를 항시 생존에 적합한 상태로 유지하려는 능력입니다. 암의 3대 요법과 림프구의 수는 전력을 갖추기 위한 림프구의 수는 지금까지 림프구에 관해서 그 비율만을 문제로 삼아왔는데 림프구의 수는 면역력과 어떤 연관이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림프구 열이 난다는 것은 신체의 유지 보수, 감기를 앓거나 감염증에 걸리면 체온이 높아집니다. 40도씨 가까운 고열이 되므로 끙끙 앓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고열이 나면 몸이 나른하고 마디마디가 아파서 매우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해열제를 써서 열을 내려야 하는 사람이 많으나 그것으로는 도리어 병이 낫기가 어렵습니다. 경련은 혈류 회복을 위한 방어 반응이다. 고열이 나면 경풍, 경기, 경련을 일으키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이것은 열이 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몸이 스스로의 힘으로 나으려는 증거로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경풍이 일어나는 것은 열 때문에 뇌 산소 부족이 되어 있는 것이 원인이라고 저술을 했습니다. 대증요법으로 병은 낫지 않는다. 현대의학은 급속한 발달을 해왔다고 말하지만 그래도 고칠 수 없는 병이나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셀 수가 없습니다. 열을 내게 해서 병을 고친다. 아토피성 피부염의 염증을 일으킨다. 스테로이드 사용을 멈추면 낫지 않는다. 아토피성 피부염 환자는 스테로이드 외용액을 처방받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억제하는 강력한 작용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인데 스테로이드에 의한 지옥으로 가는 터널 입구가 되는 것이다. 자꾸 그렇게 쓰면은 스테로이드 지옥의 입구다. 리바운드로 새로운 증상이 나타난다. 스테로이드는 원래 우리 체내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부신피로 호르몬입니다. 자, 스테로이드. 아토피성 피부염이 증가하는 이유는 원래 같으면 윤기가 돌고 싱싱한 피부를 무참하게 상처내는 아토피성 피부염은 갈수록 급증하고 있으며 병상이 매우 중하여 공부나 사회생활에 지장을 주는 경우도 매우 상당히 늘고 있습니다. 그렇지. 나이에 따른 백혈구 비율의 변화를 보면은 그 아토피의 원인을 알아야 한다. 스테로이드 외용약을 사용하지 않고 아토피성 피부염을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아토피성 피부염은 집안먼지, 자, 이런 거 아토피 가려워서 견딜 수 없는 경우에 응급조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마구 긁어서 피부의 손상이 커진 경우가 자주 있는데 그래서 아이에게 긁지 말라고 강하게 나오는 어머니도 있는데 긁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 옳다고만은 할 수가 없습니다. 습진이 나타나면 언제나 관절의 굽은 부위에서 증상이 나타난다. 굽은 부위는 혈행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분증도 먼저 약을 끊어야 한다. 아토피처럼 화분증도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재채기나 콧물이 너무 심하면 히스타민약, 스테로이드의 점비약, 또 콧속에 뿌리는 것으로 증상을 멈추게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하는 치료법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약이 오히려 화분증을 악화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복귀시키기 위해서는 운동을 해서 하고 또 식사를 검토, 식사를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단 것이나 튀김 종류를 피하고 또 현미 채식을 하고 셋째는 목욕을 하고 우선 암을 받아들이라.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치료의 OK432 이라는 그런 것이 있다는 거네요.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암치료법 온열치료를 통해서 이 치료법은 1960년대 무렵부터 연구되어 왔고 현재도 일부 의료기관에서 활용하고 있다. 면종이 나면 암이 소멸된다. 인플루엔자에 걸리면 면종이 생긴 경우 혹은 온열요법을 행한 후에 왜 암이 소멸될까요? 열을 올리니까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암을 만든다? 암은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중요하다. 이 말은 암에 대한 이야기가 반드시 나올 정도로 현대의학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조기 발견, 조기 치료만큼 해가 되는 일도 없습니다.
기다려야 된다. 항암제, 방사선 치료는 최소한으로 받는 것이 좋다. 응? 자력을 약화시키기 때문에 그렇다. 지나치게 일하는 40, 50대가 암에 걸리기 쉽다. 암은 나이 많은 사람이 걸리는 병이 알려졌는데 요즘 들어서 40대, 50대에서 암에 걸리는 경우를 목격하고 있다. 일본은 고령사회가 되어 암이 증가했다고 하는 말은 변명에 불과합니다. 질환별 사망률의 추이는 뭐냐? 암 예방을 위해서는 암을 겁내지 마라. <clears throat> 암이 무서워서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 생선의 탄 부분을 먹지 않는다. 술을 마시지 않는다 등등 이런 생활을 하고 있어도 암 발생의 메커니즘에서 볼 때는 의미가 없습니다. 에이즈를 발병시키지 않는다. 열로 에이즈를 발병시키지 않는다. 암처럼 에이즈 바이러스도 HIV 열을 내서 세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암의 온열요법에서 약간 언급했듯이 에이즈 역시 온열요법으로 발병시키지 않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열을 내서 HIV는 100년 후에 무해하게 된다. 지금 HIV라면 매우 무서운 바이러스로 생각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강력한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사스, 에볼라, 조류독감 등 치사율이 높은 바이러스성 무서운 병들이 화제가 되고 있으나 이것도 <clears throat> HIV와 마찬가지로 사람을 계속 죽이는 살인기와 같은 바이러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감염되는 바이러스는 감염 대상인 사람이 없어져 버리면 오히려 곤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일본에서 에이즈 사망자 수가 쭉쭉쭉 올라갔다가 이제 뚝 떨어졌다는 거죠. 사망자 수는 HIV 수는 계속 올라가고 에이즈 환자는 그 다음이고, 면역요법의 의사를 찾아라. 면역요법은 효과가 있는가? 면역력을 높여서 암 등의 병을 고치는 사고방식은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으나 효과적인 방법은 좀처럼 발견되지 않고 있다. 림프구 주사요법도 있고, 의사나 병원을 어떻게 찾아야 하나? 혈류 부족이 만성질환을 일으킨다. 노화 탓으로 돌리지 마라. 요통은 약을 쓰기 때문에 낫지 않는다. 약을 쓰기 때문에. 한 조사에 의하면 요통을 앓고 있는 사람 가운데 65세 이상은 20%, 허리나 무릎이 아픈 구조는 혈관에, 그러니까 프로스타글란딘이 분발해서 간장이 불리거나 몸의 냉해진 곳을 따뜻하게 하면은 수가 늘어서 혈관을 확장하는데, 혈류를 회복하기 위해서 혈관이 넓혀졌을 때 통증이 일어나고 젖산 등의 피로물질이 극심할 때 혈류를 또 더디게 한다.
근육을 심하게 사용하면 젖산 등의 피로물질이 생깁니다. 그러면 피로물질이 방해해서 혈류가 나빠지므로 혈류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물질이 증가합니다. 이 물질이 열이 나거나 통증을 일으키는 물질이기 때문에 발갛게 부어오르거나 통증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통증이나 부기는 혈액을 개선해서 필요한 근육을 원상으로 되돌리려는 자연 치유력이 작동하고 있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관절 이상의 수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소염제는 위를 상하게 한다. 통증을 정지시키는 소염진통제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산을 저해하여서 혈관을 닫아버린다. 소염진통제는 일시적으로 사용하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장기간은 좋지 않다. 치유가 늦어질 뿐만 아니라 부작용도 으로 위가 흘어버린다. 잠자는 모습이 나쁘면 50견이 되기 쉽다. 40, 50대 이후에 흔히 나타나는 50견 원인 불명 원인이라고 생각되는데 50. 갱년기 장애는 혈액순환 장애가 된다. 갱년기 장애 혈액순환의 장애다. 류머티즘의 진짜 원인은 뭘까? 수족의 관절이 부어올라서 강한 통증으로 고통받는 류머티즘은 교원병의 대표적인 병입니다. 자가면역증이다. 이런 것, 이 말이죠. 그래서 약은 자꾸 약화시키는 기능이 된다는 거죠. 류머티즘을 위시한 교원병이 난치병이라고 일컬어지고 전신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이런 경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교원병을 근본적인 고치기 위해서는 적어도 스테로이드 사용은 증상이 강하게 나타나는 급성기에만 사용하고 또 염증을 일으킬 만큼이면 버리면 되는 것이다. 잘못된 노력을 계속해서는 안 된다. 혈압은 마음의 바로미터. 그렇게 화를 내면 혈압이 올라간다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당뇨병은 사람도 베타세포도 억지로 일을 채우자는 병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유를 마시면 골다공증이 된다고? 만성적으로 들은 적이 있는 일본인, 일반적으로 칼슘이 부족하면 골다공증, 지금 심한 경우에는 병상에 누워서 지내게 된다고 알려져 있다. 이렇게 어쨌든 체온을 올리는 방법으로 온갖 질병을 퇴치하자.